부산으로 떠납니다.
아, 경장님이다. 실화다? 야.
아, 힐러 아무도 안 하는 거 봐 진짜.
오케이, 팀보 가자.
왼쪽에 괴물쥐.
괴물지 이지랄.
저 영어를 쓰면 안 돼요.
호그 반피, 호그 반피, 호그 필, 호그 필, 호그 잡아줘. 살려줘. 킹볼 선난 때려.
야, 뭐야, 주루 왜 메르시야?
하나 죽어라. 어?
야, 맥크리야 힐 키트 어때?
죽여줘.
죽여주지? 형이 이 정도야 임마.
와, 정말 잘하는 걸?
어졌다, 어졌다, 어졌다.
어! 주방! 아이고.
자리야
공법 공법 나이스.
저 새끼 호그 핵이야, 호그 핵이야.
어! 야!
아, 영어 안 쓰기 조심해요.
슈점? 어.
아, 이거 잘못했다. 아유.
아, 슈점 왜 했지? 김뱅장 살려줄게. 이걸 살리네?
아우,
<laughs> 맥크리 뭐야?
나 힐 한 번만 줘.
<laughs>
나 힐 한 번만 줘, 오빠.
응, 안돼.
못 비벼, 못 비벼. 야, 뇌절충
아, 해켰다 해켰다 해켰다.
Hacker.
와.
얘들아, 이거 야, 딜러 다 빼봐. 딜러 다 빼봐. 이거 이겨야 돼.
Oh shit.
6탱고, 6탱고.
아유,
하세요 아주 그냥.
됐다. 죽는다 이거. 지금 잡자.
쟤네 메르시 뭔데 위도 빨대 꼽아주냐?
꺼져 이 새끼야. 아, 뭐 빨대 꼽는 거 그런 소리다.
에리 에레이스. 야!
어떻습니까?
아.
그 메르시 정면 나가는 거. 또 왼쪽, 또 왼쪽, 또 왼쪽, 또 왼쪽.
와, 뭐냐?
You die. Oh shit the fucking.
봐봐 이 새끼야. 바텀 홀딩 안 되지.
<laughs> 미쳤네.
이거 그냥 주루 탱커 주고 한 명이 히어로 넘어올 수 있어요?
내가 볼 할게, 볼. 볼에서 내가 물어줄게.
그럼 그냥 하자, 그냥 하자. 빨리 가, 빨리 가. 위도 왼쪽 나올 거야. 프리각 잡으려면은. 우리가 그냥 정면 틀어 막을 테니까.
없는데? 없어 없어, 안 보여.
디마 떨어졌어? 야, 호그 들었다, 저 새끼. 저 새끼 호그 들었다. 저 새끼 졸라 못하네.
엄마 호그 들었으면 할만한데.
그냥 같이 말고 정면 싸움 이겨라. 어? 꺼져 이 새끼야.
아, 호그 들었구나 저게.
메르시, 메르시.
그래, 갈리면 혼자잖아. 맥클필, 맥클필.
저길까. 야, 시그마 못 잡냐 이거?
나.
이랬는데.
가능할 것 같은데?
뒤에서 물어줄게.
좋았다. 저 새끼 맥크리 들었다. 저 새끼 맥크리 들었어.
아, 졸라 아파.
이거 뽕볼 가자, 뽕볼. 나눠 줘봐, 나눠 줘봐, 나눠 줘봐.
봤어, 왼쪽 왼쪽 뭐 나왔다.
뽕. 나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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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.
아, 나로 프리한테 갔어. 나로 프리한테 갔어.
아이,
아, 그 맥크리 잡은 적 없어.
이거 시그마 2층에 필.
맥크리 왼쪽, 맥크리 왼쪽, 맥크리 왼쪽 나간다.
나 물러 가.
괜찮아, 이겼어, 이겼어. 시그마 볼래, 시그마?
저기 라인 나왔다.
아, 나이스.
공 끌었어.
도매.
라인 조심, 뒤에 라인 조심. 저기 계속 맥크리 위치 계속 브리핑 해줄게, 내가 찾으면서. 오른쪽 컷.
나이스. 미안하다.
아니야, 대방 빠졌고.
Oh, sorry,
어, 홀리 씨.
맥크리 위치 파악 안 돼, 맥크리 위치 파악 안 돼, 왼쪽 나올 것 같은데? 트래필, 나이스.
맥클 떨궜다, 맥클 떨궜다, 맥클 맥클 맥클. 나이스.
크크 벌레 컷.
와, 실수로 힐 잘한다.
라인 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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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물어봐.
에임은 핵인데 무빙 위치 다 벌레네 크크크.
꺼져, 새끼들아, 꺼져. 꺼져. 어디 가서 헤드 톡 앉아있어.
나갔어, 나갔어. 아, 저기 구해야 됐다.
아유, 개 버러지 새끼 그냥. 컷! 그냥. 이거 필이야. 버려.
베비 GG.
예라이. 야, 주루야, 주루야, 나 그룹 깬다.
어잉.
나 그룹 깨고서 씨발 나 개짓거리 하러 간다.
실크로 <laughs> 나 실크로 저격해야지. <laughs>
<laughs> 아, 주루 있으면 또 못하지. 야, 주루야, 픽 안 바꾸냐?
또 건넌다.
주루야, 픽 바꿔라 빨리.
저도 내일 좀 하는데.
아, 좀만 정확히 맞아.
오, 무서워. 나이스.
이리 막았어?
와호.
힐 좀 줘, 힐 좀 줘.
자존심은 밑으로 잡는다 이건가? 조심.
아이, 뚝배기 맞았네. 아, 머리에 비녀 꽂혔어.
필, 필.
아이씨.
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호키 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.
나이스 딸머.
나이스.
부시랑 같이 한번 버텨볼래?
차려 컷.
와, 할만한데?
나이스.
할만한 거?
그죠?
하나, 하나, 하나만.
아, 이거 아나가 빨리 안 때렸다.
아, 이거 너무 아깝다.
아, 나 왜 이렇게 안 맞냐?
잠깐만, 오.
아,
터치 안 되지. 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아깝다.
까비.
아, 비밀병기 꺼내야겠구만.
여러분들 다들 저 팀벨 하십시오. 간판에 왕의 길에서 지랄했던 새끼들 만나면 다 던질 겁니다. 저. 나 씨발 흑화했어.
<laughs> 흑돼지래 씨발.
갈게요. 이거 원컵이 안 나네?
제발. 와, 자, 나, 오, 조심 뻔했어.
근데 이거 호그 돈다, 돈다, 돈다.
감사합니다.
아니 이게 죽네? 그냥 레킹볼 하면 끝나겠는데? 야 똘모야 형이랑 포커싱 하자.
흑화.
나이스 케어, 감사합니다.
빠질갱.
아, 아파요.
너 참가자
아, 아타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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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타피.
다 잠궜다, 다 잠궜다. 나이스.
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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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안에, 한조, 방 안에, 한조, 방 안에, 한조, 나이스, 조져버려.
야, 오른쪽 지어왔다.
해 가능? Thank you. 이거 뽕볼 가자. 뽕볼 뽕볼 뽕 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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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 뽕 뽕 뽕 뽕
미안.
나도 레킹, 나도
뽕 뽕 뽕 뽕 뽕 뽕.
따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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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아 그래?
뭐야 이거?
어이구.
와, 뭐야?
어, 아파. 나, 아나님, 저 뒤로 한번 빠질게. 오, 나이스 다이빙.
<laughs> 맥클이 선시장에 걸리.
아, 야, 솔저 한 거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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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야 뭐야 이거.
야, 솔저 한 줘.
뒤쪽에.
아유 진짜 둔피 있을 때 뭘 하기 너무 힘들다.
잘랐어, 잘랐어.
한가지.
나이스 컷.
나이스.
야 팔아 팔아 팔아
파라반, 파라필. 파라필, 파라필.
파라컷 파라컷.
나이스.
너도
아!
개빠지, 개빠지.
뭐야 이거? 안 하지.
아, 한조, 한조, 제발, 한조, 한조.
나이스, 잡았다.
한조 반, 한필. 한필.
썰모 이 새끼 뭐 트레이서냐?
그 둥돈다, 둥돈다.
소주 뒤로 도는데?
그래, 와, 씨. 아, 그래 빠짐.
나이스.
노컷.
오, 주루님, 나이스.
미치겠네.
앵커.
너의 내가 온 건가?
야, 주루 레킹볼 쿵 다 탔다. 야, 진짜 주루가 지금 하겠다. 군까지 전개했어. 군까지 전개한 거야. 저거 지금 보조해주고.
어차피, 아, 제발.
저 게임도 진짜 저 목표가
가비.
어차피 이거 안 돼.
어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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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차피, 진짜 할만해.
<laughs> 아나야 미안하다.
호텔.
제제 사이드.
그지.
수고요.
아, 이걸로 끝이라고? 야, 이거 힐러 너무 큰 거 아니야?